에스비에스 수목드라마 황후의 품격, 극본 김순옥, 연출 주동민, 이 수목극 전체 일 위 자리를 지켰다. 사진 등호 황후의 품격이 수목극 시청률 일 위를 기록했다. 이십삼 일 시청률 조사회사 닐슨코리아에 따르면 지난 이십이 일 방송된 왕후의 품격 삼, 사 부는 전국 기준 시청률은 칠 점 육 퍼센트, 팔 점 오 퍼센트를 기록하며 수목극 정상에 올랐다. 수도권 기준 최고 시청률은 십 점 오이 퍼센트까지 치솟으며 수목극 정상을 굳히기에 나섰다. 닐슨코리아 수도권 기준 시청률이 각각 팔 점 육 퍼센트와 구 점 삼 퍼센트로 상승했다. 한편 동시간대 방송한 엠비씨 붉은 달 푸른 해는 전국 기준 사 점 칠 퍼센트와 오 점 오 퍼센트, 케이비에스 이티비 죽어도 좋아는 전국 기준 삼 점 공 퍼센트와 삼 점 육 퍼센트 시청률을 보였다. 황후의 품격은 이천십팔 년 현재가 입헌군주제 시대 대한제국이라는 가정하에 황실 안에서의 음모와 암투, 사랑과 욕망, 복수가 어우러진 독창적인 스토리를 담는 황실 로맨스릴러 드라마이다. 히트작 메이커인 김순옥 작가와 주동민 감독이 손잡고 장나라가 주연을 맡았다. 지난 이십이 일 방송된 황후의 품격 삼, 사회는 이혁, 신성록 분, 이도희, 황영희 분을 차로 치고 유라, 이엘리야 분 역시 살기 위해 손을 내미는 그녀를 뒤로하고 줄행랑을 치면서 시작됐다. 이윽고 비치도에서 뺑소니 사고가 있었다는 소식을 접한 유라는 머리를 굴리다 이혁을 일부러 써니, 장나라 분, 가 공연 중인 극장으로 보냈는가 하면 다음날 데이트까지 연출해내며 완벽한 알리바이를 만들어내기도 했다. 한편 이혁은 자신의 비밀을 알고 있는 유라를 없앨 계획을 세웠지만 오히려 자신을 위해 희생하려는 그녀를 마주하고는 마음을 바꿨고 결국 그녀를 자신의 여자로 삼기로 결정했다. 그러다 가족과 언론 앞에서 유라를 소개하려던 그는 태후, 신은경 분, 가 느닷없이 폐하가 만나고 있는 사람이라며 써니를 등장시켜 놀라고 말았다. 그런가 하면 이날 방송분에서는 어머니 도희를 찾기 위해 고군분투하던 왕식, 태항호 분, 이마필주, 윤주만 분, 가 쏜 총에 맞아 물에 빠지는 등 숨가쁘고도 몰입도 높은 전개가 이뤄지면서 다음 회에 대한 관심을 한껏 높였다.